오늘은 이십사 년 십이월 십육일입니다. 오늘은 링컨 차량에 내비 매립을 하였습니다. 아틀란 맵이고 재영커스텀 셋탑 내비로 매립을 해드렸습니다. 지금은 순정 오디오 상태 화면이고, 핸들에서 화면을 이 화살표를 길게 누르면 내비로 넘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 이 상태에서 노래를 틀면 트립 모니터 화면도 같이 이렇게 나옵니다. 다시 누르면, 길게 누르면 다시 순정으로 돌아가고, 다시 길게 누르면 자, 이런 식으로 내비가 나옵니다. 자, 후진 넣으면 후방 카메라 나오고, 파킹 넣으면 자, 이렇게 아틀란 내비 다시 작동합니다.